형지글로벌의 주가가 매수 신호 들어오고 이전 저항대역이었던 구간을 지금 강하게 돌파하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지속적으로 윗꼬리가 달리면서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는 듯한 느낌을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분명하게 달라진 부분이 있다라는 점을 강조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분봉 차트를 좀 보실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전달을 드려볼까요? 분봉 차트에서 보시면 거래량이 장 초반에 강하게 들어오고 그 이후에는 주가를 일부러 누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걸 한눈에 바로 아실 수가 있는데요. 이 말인즉슨 자, 장 초반에 한 번에 올려놓고 시간을 주면서 뭐 팔 사람 팔아라, 어차피 오늘은 계속 떨어질 거다, 이런 느낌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주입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과연 일반적인 걸까요? 일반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이 말인즉슨 세력들이 여러분들 요 직전에 매물대 구간 5,000원 구간을 넘기지 못한다라는 음식을 여러분들께 강하게 심어놓고 다음번에 5,000원 구간에 한번 더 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매도를 했을 때 그때 물량을 전부 빨아간 다음에 주가를 높게 들어 올리고 그 구간에서 다시 여러분들께 물량을 전달하기 위해 자신들은 수익 실현하고 나오기 위해 수작질을 부리고 있다는 겁니다. 즉 지금 구간에서는 물량을 뺏기면 안 되는 매집봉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형지글로벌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엮여 있는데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규제 샌드박스까지 진행을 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전부 무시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디지털 전환을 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의 영역이다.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 위기 상태인데 여기에서 몇 안 되는 해결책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미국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미국 얘기까지 해야 되거든요. 얘네가 지난주에 Crypto Week를 진행을 했어요. 근데 그걸 왜 했냐면 미국 국채가 팔리지 않으니까 이 국채를 바탕으로 뭘 하려고 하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하고 엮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Crypto Week를 진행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법안들을 전부 뜯어 고쳐버린 거고, 얼마 전에 이제 트럼프의 서명만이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얘기까지 나오게 되었죠. 이번 주말 안에 이슈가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우리나라에서마저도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슈가 떴죠. 자, 여러분들 이 뉴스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스테이블 코인 법안 내주에 다음 주에 발의한다. 우리나라에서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주가 상승이 강하게 나오기 직전 구간이라고 우리가 보는 것이 합리적인 수순이라는 것이며, 여러분들이 그럼 얘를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할 건데, 이 차트적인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 아주 자세히 다뤄드릴게요. 왜냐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단순하게 매집을 그냥 해나가도 되는 종목인지, 아니면 차트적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하는 영역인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요 적정 가격을 계산을 해보셔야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방향을 잡고 올바른 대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랑 같이 이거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주시더라. 다른 유튜브들과는 차원이 다르더라 라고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다른 채널들은 사실 연락 남기면 문자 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네, 자료 보내주겠네, 난리난리 호들갑을 떨어버리는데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거니와 연락 오게 되면 돈 달라고 하는 애들이 부지기수인데 트리니티증권TV 채널은 그런 게 없더라. 연락 남기자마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시더라 라면서 저의 진정성을 느끼신 분들이 연락을 남기시고, 그리고 무료로 자료를 받아가신 다음에 댓글로 제 채널의 투명성을 입증해 주시는 거죠. 이 진정성과 투명성의 선순환 과정 속에서 10,000명, 2만 명, 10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쳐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저는 이제 주식으로 돈 벌 만큼 벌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는 명성을 얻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정성, 투명성 강조할 수 있게 댓글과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스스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란 구름 뚫는 게 당연히 어려우니까 이렇게 힘들어 하는 거예요. 가격이 주가가 내려간다고 하더라도요, 요 가격 구간까지 내려오면요 다시금 반등을 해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더라도 신경 쓰지 않고요, 파란 구름을 뚫게 되면은 한 번에 강한 상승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 구간까지 강한 상승 분량을 연출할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자리만 이탈을 안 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탈 금지, 지지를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전달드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만족을 해주게 된다면 기술적으로 봤을 땐 월봉상 요 정도 가격 구간까지는 우리가 기술적인 목표로 삼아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형지글로벌에서 오랫동안 물려왔다, 혹은 나 이번에는 반드시 수익을 크게 좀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741-1740번으로 형지글로벌 대응, 형지글로벌 대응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라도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여전히 이렇게 대응을 해도 될까? 영상을 나오고 있는 차트와 내가 보고 있는 차트가 다른데 여전히 이렇게 해도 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 역시 연락 남기셔서 동일한 조치 받으시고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연락하셔가지고 꼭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